마지막 삼김 떠 나 다영 원한 이인자 김종필 별세. 김종필 전 국무 총리가 이십삼 일 서울 순천향병원에서 노환으로 별세했다. 김 전 총리는 김영삼, 김대중 전 대통령과 함께 삼김으로 불리며 한국 정치 사의 획을 그은 인물로 평가된다. 삼김은 서로의 정적 이자라 입을 이었지만 때로는 조력하기도 했다. 김 전 총리는 김영삼, 김대중 전 대통령과 함께 삼김으로 불리며 한국 정치 사의 획을 그은 인물로 평가된다. 삼김은 서로의 정적 이자라 입을 이었지만 때로는 조력하기도 했다. 김 전 총리는 박정희 전 대통령, 와이에스, 디제이 등 정치적 거물 사이에서 특유의 정치력을 발휘하며 각 정권의 탄생 등에 기여하기도 했다. 이들 중 유일하게 대통령에 오르지 못했지만 박정희, 김대중 정부에서 국무총리만 육 년 반을 했던 김 전 총리를 향해 영원한 이인자, 대통령 빼고 다 해본 사람 등의 별칭이 붙기도 했다. 천구백이십육 년 충남 부여의 부유한 한학자 집안에서 태어난 김 전 총리는 공주 중 고등학교와 서울대 사범대를 나와 천구백사십팔 년 육군사관학교 팔 기로 임관했다. 육군본부 정보참모부 기획과장을 지내는 등 주로 참모직을 역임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중령이던 김 전 총리는 박정희 전 대통령의 오일육 군사 쿠데타에서 중심 인물로 참여했고 그 뒤 중앙정보부장을 맡았다. 김 전 총리는 천구백육십이 년 오히라 마사요시 일본 외상과 회담을 갖고 한일 국교 정상화의 물꼬를 트기도 했지만 이후 김종필, 오히라 메모 파동으로 정치적 어려움을 겪기도 했다. 김 전 총리는 신군부에 의해 부정축재자로 낙인 찍혀 야인으로 생활하기도 했다. 김 전 총리는 천구백육십삼 년 준장으로 예편해 공화당 창당을 주도했다. 그해 치러진 육 대 총선에서 당선된 김 전 총리는 이후 칠, 팔, 구, 십, 십, 삼십, 사십, 오십육 대에 걸쳐 총 구선을 지낸 역대 최다선 국회의원을 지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십삼 대 대선에 출마했다가 낙선하기도 했다. 김 전 총리는 이듬해 십삼 대 총선에서 충청권을 기반으로 삼십오 석을 확보하는 데 성공하면서 정치권에 복귀했다. 공화당 총재였던 김 전 총리는 천구백구십 년 노태우 전 대통령의 민주정의당, 와이에스의 통일민주당과 함께 삼 당 합당을 선언했다. 디제이는 당시 삼 당 합당을 야합이라고 규정하며 반대했다. 천구백구십이 년 십사 대 대선에서 와이에스는 대통령에 당선됐고 김 전 총리는 민자당 대표에 올랐다.
그러나 삼 당 합당 시 약속했던 의원 내각제 추진은 요원했고 김 전 총리는 천구백구십오 년 자유민주연합을 창당하고 총재로 취임했다. 김 전 총리의 자민련은 충청 지역에 기반을 뒀고 김 전 총리는 충청의 맹주로 불렸다. 천구백구십칠 년 대선을 앞두고 디제이의 국민회의와 김 전 총리의 자민련은 야권 후보 단일화에 합의했다. 이른바 디제이피 연합이었다. 디제이는 십오 대 대통령이 됐고 김 전 총리는 국무총리에 취임했다. 김 전 총리와 와이에스, 디제이와의 관계는 한편이 드라마처럼 극적으로 변했다. 김 전 총리는 와이에스를 공화당에 합류시키기 위해 갖은 노력을 했으나 와이에스는 이를 거절한 것으로 알려졌다. 김 전 총리 회고록에 따르면 당시 와이에스는 전부 다 군사정권 세력에 휩쓸리면 발전이 없다. 반대하는 세력도 있어야 하니 나는 지금 걷는 길을 가겠다고 했다고 한다. 천구백육십일 년 박정희 전 대통령과 군사 쿠데타를 주도한 김 전 총리는 박 전 대통령의 정적이었던 디제이의 의원직을 박탈했고 그가 수장으로 있었던 중앙정보부는 천구백칠십삼 년 디제이를 일본에서 납치하기도 했다. 정치적 라이벌이자 정적이었던 삼김이 때로는 삼 당 합당과 대선 후보 단일화 등으로 조력한 것이다. 김 전 총리는 이천사 년 십칠 대 총선을 통해 재기를 노렸다. 김 전 총리는 자민련의 비례대표 후보로 선거에 나섰지만 당선에 실패했다. 십선 도전에 실패한 김 전 총리는 정계 은퇴를 선언했다. 많은 사람들이 김 전 총리를 한국 정치사의 붕은아로 일컫는다. 김 전 총리는 대한민국 산업화와 민주화 과정에서 영욕의 부침을 거듭했다. 김동길 연세대 명예교수는 앞서 본지에 기고한 글을 통해 김 전 총리에 대해 김종필은 오일육 군사혁명의 주역이고 그 혁명을 성공시킨 당사자이지만 내가 알기에 그는 한 번도 정치나 정권에 집착하지 않았다며 군사혁명을 자랑하지 않았고 이 나라 역사에 다시는 혁명이 없기를 바란다고 말한 적이 있다고 회고했다. 김명애 교수는 낭만적 정치인 김종필 손에 권력이 넘어갔다면 좀 더 합리적인 민주화가 가능하지 않았을까. 만일 그가 대권을 잡았더라면 한국 정치가 오늘의 이런 꼴이 아닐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고도 했다. 장례는 가족장으로 열린다. 유족으로는 아들 진씨, 딸 레리씨, 일남 일녀가 있다. 서울 아산병원. 발인 이십칠 일.